네, 오늘은 컴퓨터 게임 슈게임 그거를 그 게임을 진행을 할게요. 이거는 시리즈 편으로 게임 제가 잘한 여기 슈게임 여러 개 중에서 제가 가장 잘하는 것들, 어, 자신 있는 것들, 어, 그 뭐지? 여섯 개만 딱 골라가지고 어, 시리즈 삼 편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거는 지금까지 저한테는 대규모고, 저한테, 여러분한테는 몰라도 저한테, 저한테, 저한테는, 저한테 대규모라고 할 수 있고요. 저나, 저한테는. 일단 게임은 제가 다 스케줄 다 짜놨고요. 어, 삼 편으로 진행할 거니까. 어디 보자. 황진이 한복이 어디 보자. 어, 이쪽에는 없고요. 이 편에서 어디 보자. 어, 이거. 이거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잘 보이나요? 보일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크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음, 아씨를 할까요? 고급을 할까요? 음, 황진이를 꾸미를 슈를 황, 뭐 황진이를 보자죠. 황진이? 저는 아씨, 아씨가 고급보다는 약간 차분하고 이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위에가 여기 끝이니까 음, 괜찮고요. 어, 딱 좋다. 일단은 여기 치마는 약간 이런 게 이쁘지 않을까? 어, 이쁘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이거를 넣으면 어, 여기 끝에 이렇게 됐고 여기 밑에 그렇게 됐고, 와, 이쁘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여기 꽃잎 있는 부분은 음, 하늘색으로. 어? 아, 여기는 원래 하얀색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그러면 오, 이쁜데 여기 팔 부분은 약간 붉은색으로, 끈, 어, 리본 말고 그거 뭐지? 이게 저고리는 이 색으로 하고요. 이쪽은 약간, 어, 연두색으로. 음, 예쁘다. 어때요? 근데 문양도 넣으면 예쁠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어, 이, 이 꽃, 이거 모양. 음, 예쁘다. 그 다음에 이 장미 모양, 무늬는 팔 쪽에다가 별로 안 예쁜데요? 별로 안 예쁘다. 거의 반짝이는 팔 쪽에다. 우와, 예쁘다. 그쵸? 자, 이렇게 다시 하기로 이번엔 고급으로 가볼게요. 오, 고급 이런 거구나. 정신없네. 고급이니까 일단 위쪽은 무조건 핑크색. 킹. 이쪽도 핑크하면 좀 안 예쁘죠? 약간 연한 핑크로 이쪽은. 응, 괜찮다. 이쪽에 이 장미를, 오.
음, 이게 낫죠. 저고리는 초록색이라는 식으로. 네, 팔 부분, 일단은 팔 끝부분은 무조건 파란색에 가까운 색으로. 이쪽도 여기는 약간 붉은색이었으니까 이번에는 약간 푸른색. 오, 이쁘다. 그쵸? 이쪽은 주황. 오, 괜찮죠? 오, 이쁘다. 문양은 일단 이걸 여기 끝에다가. <laughs> 이쁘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일반 케이크 됐고, 이제 케이크 하우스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 지우고. 케이크, 케이크 하우스가 제가 가장 잘하는 게거든요. 어, 이거. 이것보다 더 잘하는 게 딱 하나 있긴 한데, 좀 크게 보게 할게요. 자, 뭐죠? 어떤 케이크를 할까요? 음, 저는 초콜릿 좋으니까 초콜릿. 일단 반죽은 계란, 베이킹파우더, 소금, 소금하고 설탕, 어, 그, 초콜릿 하고 여기 누르면 데코. 데코는 초코크림을 넣으면 되고요. 초코크림. 그 다음에 이거 초코 짤주를 계속 이렇게 짜주세요. 이렇게 짤주를 이렇게 한번 짜고 나면 그대로 있거든요. 그러면 계속 이걸 누르면 돼요. 됐다. 다음. 다음에 데, 토핑. 토핑은 이거 기억을 해야 돼요. 이거는 꽃잎 모양. 자, 다음. 이제 얘가 시식을 해요. 오. 다시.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지? 아, 초코야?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딸기. 일단은 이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괜찮아요. 이건 시간 타이머 같은 게 없어요. 일단은 계란, 베이킹파우더, 소금, 설탕을 꼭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색 내는 건 딸기로, 딸기 케이크니까. 데코는 잠깐만요. 이거 딸기 크림 하나? 어, 딸기 생크, 이거는 딸기 크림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딸기로 다 됐으면 옆으로. 딸기는 당연히 딸기 토핑 올라가야겠죠? 이렇게요. 나중에 통깔, 통딸기 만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밑에는 그냥 천사점토에다가 그 뭐지? 빨강색 아주 조금 섞어가지고 미소시계를 막 쑤셔가지고 할까? 이번에는 어 바나나. 바나나도 맛있어요. 계란, 베이킹파우더, 소금, 설탕, 이번엔 바나나. 어디 보자. 이거는 바나나 생크림이니까 바나나 크림만. 고구마 가루는 안 하고. 그 다음에 바나나 딸추.
화면 초점이 망했네요. 팔도 아프고. 하, 팔 아프다. 제가 지금 손으로 다 고정을 해놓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바나나가 이건가? 이거 같은데. 맞나? 오, 맞아요. 처음으로. 이번엔 고구마, 이번에는 어, 가루를 뿌리는 녹차로 가볼게요. 녹차님, 어, 후추. 녹차님 말고 다른 거 없을려? 음, 녹차, 녹차니까 녹차를 넣어야겠죠? 이거는 녹, 이건 크림 말고 녹차 가루를. 짤주는? 짤주는 바나나로. 이거를 어떻게 생겼는지 제대로 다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녹차는 이거예요. 아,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 냠냠짭짭. 오, 맞았어요. 자, 이것으로 일 편은 끝났고요. 나 다음에 이 편에는 뮤직비디오하고 마법 변신, 변신 마법 그거를 할 거고요. 삼 편에서는 뷰티메이커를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